이 시간은 신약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이런 그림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모세 오경에 나와 있는 그 이스라엘 출애굽의 과정을 설명드리면서 이 백성들이 본래 애굽이라고 하는 세상에 살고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예수 믿음, 이들이 제가 이런 집을 그려드렸고 좌우 문설주, 십자가를 상징하는 좌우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그 다음에 이들이 홍해에서 침례를 받고, 홍해였죠. 물입니다. 그리고 광야로 들어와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뜻하는 이런 두 돌비를 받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광야를 살아가려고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며, 그리고 나중에 이들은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들어갔습니다. 요 기간 동안 성경은 만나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동일한 과정을 우리는 모세 오경이 아닌 예수님의 인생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 특별히 예수님께서 그분께서도 애굽에서 동일하게 출애굽을 했다는 이런 기록을 여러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성경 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보시게 되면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가 탄생한 이후에 헤롯은 사람들을 시켜서 두 살 이하의 모든 베들레헴의 아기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전에 요셉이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들어갑니다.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고, 이는 주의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리고 이것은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마태복음에서 어쩌면 마태는 출애굽을, 즉 이 백성의 출애굽을 아기 예수가 애굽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중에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에 나사렛 마을에 정착하기까지의 동일한 예언의 성취로 보고 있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인생을 보시게 되면 그분의 인생은 우리의 모본이시니까 예수께서 출애굽을 하시는데 마태복음 이 장에서 예수께서 애굽에 들어갔다가 나중에 출애굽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삼 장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과 칠 장, 좀 더 더 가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을 가리켜 우리는 말하기를 산상 수훈 또는 산상 보훈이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요 이, 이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는 이 전에 이 백성이 광야 생활을 했던 것처럼 마태복음 사 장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는 광야 생활의 경험을 사십 년 대신 사십 일 동안 하십니다. 이때 마귀가 예수님에게 다가오지요. 그리고 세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첫 번째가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이후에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뛰어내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배하면 모든 것을 주겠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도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그리고 신명기 성경 말씀을 보시게 되면 신명기 육 장 십육 절과 관련돼서 동일하게 예수님은 구약의 새 말씀과 관련돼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팔 장으로 넘어가서 마태복음 팔 장부터 가나안 정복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나안 정복을 하시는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자신이 되신 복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십니다. 그래서 병든 자를 고치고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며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천국을 주시죠. 네. 여러분, 그런데 동일하게 출애굽처럼 동일하게 예수님 출애굽을 하시는데 예수님의 또 다른 출애굽이 성경에 나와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에서 저 하늘 가나안까지 가는 또 다른 출애굽이 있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것은 예수께서 변화산에서 경험했던 건데 죽어서 부활한 자를 상징하는 모세와 살아서 승천한 자를 대표하는 엘리야와 함께 문득 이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별세할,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지 별세는 어, 이 헬라어로 엑스호도스입니다. 이 엑스호도스는 어떤 단어냐면 엑소더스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엑소더스를 우리가 출애굽이라고 부릅니다. 이 단어는 신약에서 단 세 번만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별세라는 요 말씀에 예루살렘에서 출애굽 하실 것을 말할세라고 표현해도 성경의 원문상 문제는 되지 않지요. 그런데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오 절, 그런가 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 십오 절, 그리고 우리가 방금 읽었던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 그래서 성경에 세 번 나오죠. 따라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리고 이것은 어쩌면 유월절에, 유월절 날에 어린 양이 되셨고요. 그리고 예수께서 안식일에 안식하셨, 안식하셨던 것처럼 이들이 또 다른 예, 죽음을 통해서 안식을 경험하고요. 홍해를 통해서. 그리고 예수께서 일요일 아침에 부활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과정을 또 다른 저 하늘 가나안을 향하는 출애굽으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우리가 방금 살펴보았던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과 칠 장을 가리켜 영감의 기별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의 우레와 불꽃 가운데서 율법을, 율법을 선포하신 분은 그리스도이셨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시내산의 율법을 주신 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새들의 눈에만이 적막을 깨뜨리는 여름의 하늘 아래서 예수께서는 당신의 나라의 원칙을 설명하셨다. 그러나 이날의 사랑의 음성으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분께서는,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날은 여러분 축복의 산, 예, 갈릴리에 있는 아주 어느 한 자그마한 언덕이었을 것입니다. 이날에 사랑의 음성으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분은 시내산에서 선포된 동일한 이 율법, 율법의 원칙을 설명하고 계셨다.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과 마태복음 육 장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무엇이냐면 너희는 이렇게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은, 예수님은 율법의 원칙을 설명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얼마나 거룩한지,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것이 우리의 복음이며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리고 네, 그것이 우리 육의 신비에 새겨져야 함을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동일한 말씀에 있어서 시대의 소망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어떤 수단을 통하여 사단과의 투쟁에서 승리하셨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셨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성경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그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비록 죄 연약한 인성을 취하셨으나 여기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고 말씀하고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은혜였으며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였습니다. 길 잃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 갈릴리 어느 자그마한 언덕에 오천 명이 모일 때도 그네들은 세상에서 은혜와 진리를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나왔던 것이죠. 그래서 제칠 안식일 예수재림교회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것이 되도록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하기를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과거에 두 돌비에 있었던, 그래서 기억을 해도 잘 기억이 되지 않았던 이 말씀이 내 마음에 기억이 아닌 기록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예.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래서 성경 암송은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 암송은 기억하는 것이죠. 하지만 기억하는 것을 반복해서 하게 되고 여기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기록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존재가 되고 우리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네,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우리의 마음속에 둘 수가 있겠죠. 자, 저는 이제 우리의 출애굽의 조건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 첫 번째는 실제 이스라엘의 출애굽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 출애굽의 본을 보이셨죠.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러분 출애굽이 필요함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아시겠지만 이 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요 세상 자체를 의미합니다. 죄악된 세상이죠. 예수를 영접하고, 즉 그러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리고 예수께서 본을 보이신 것처럼 우리는 침례를 받죠. 침례는 애굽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인생이라고 하는 광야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동일하게 이 백성들이 인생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인생을 살게 되겠죠.
그래서 이 광야교회, 광야에서 살아가면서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광야는 어떤 곳인가요? 일반적인 장소 개념의 광야는 세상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 곳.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더 선명하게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세상의 광야는 일반 세상에서 필요했던 자동차나 큰 집이나 보석이나 다른 것들이 굳이 필요하지 않으며 오직 아침 이슬처럼 만나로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죠. 즉 사람의 위대한 문명과 사람의 능력으로 이룬 것들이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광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얻은 것들을 모두 내려놓아야만이 광야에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만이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광야라고 하는 것은, 이 광야라는 이것은요, 네, 광야는 네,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고 해요. 미드바르. 이게 광야입니다. 근데 이 미라는 말은 어디서부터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드바르라는 말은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광야의 원래 의미는 말씀이 나오는 곳. 아, 말씀이 나오는 곳. 말씀만으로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런데 이 드바르라는 이 말을 히브리어에서는 다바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요 자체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원래 히브리어는 우리가 보는 건 이런 자음만 있었죠. 세 번째 동일한 단어가 있는데 드비르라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드비르. 요 단어는 지성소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말씀과 광야와 지성소 요 세 가지 단어는 본래 같은 단어이거나 같은 계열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곳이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광야의 대표적으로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시게 되면 예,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만나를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말씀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 그리고 광야는 지성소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거룩한 곳입니다. 전능자의 은밀한 곳에 들어가야만이 임할 수, 다다를 수 있는 곳입니다. 성경에서 성소는 크게 두 가지의 성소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성소는 장소적 개념의 성소가 있고 시간적 개념의 성소가 있습니다. 장소적 개념의 성소는 일반적으로 모세가 지었던 그런 회막, 솔로몬의 성전, 그런가 하면 예수께서 이 땅에 성소로 오셨죠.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이 성소가 되기도 합니다. 이외에 여러 성소가 있습니다. 물론 에덴 동산도 성소 가운데 하나였죠. 그런데 시간의 성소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장소적 개념의 성소는 그곳에 가야만 합니다. 거리적 개념이 여기에 동반됩니다. 하지만 시간의 성소는 시간 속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성소라는 것은 본래 여러분 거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가운데 가장 거룩, 제칠 일 안식일 하나님의 시간. 따라서 시간은, 시간의 성소는 바로 안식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가면 그는 거룩을 마시고 거룩을 내쉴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광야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네들은 공간적 개념의 광야가 아닌 실제 공간적 개념의 광야를 살아갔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인생의 광야를 살았으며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살았으며 그리고 이네들은 매 안식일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따라서 하나님의 성소에서 그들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친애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스라엘과 예수님과 우리의 인생의 과정이 동일합니다. 이들이 가나안 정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예수께서 마태복음 팔 장 이후에 실제 가나안을 천국 복음으로 정복하기 위해서 나아가셨으며, 그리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셔서 이제는 다시 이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팔 장 이후에 나와 있는 말씀은 실제 신명기의 말씀과 비슷함, 비슷하기 때문에 세 천사의 기별로 우리가 이해해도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능력의 연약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열두 제자도 하나같이 다 동일한 사람들은 아니었죠. 어떤 사람은 어부였었고, 어떤 사람은 글쎄 법정에서도 그 증언 자체가 인정받지 못하는 세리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떤 사람은 정략적으로 예수님에 접근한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다른 특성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그들을 취하시고 당신을 따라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보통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와 그리고 한 달란트 가운데 몇 달란트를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교회를 섬기고 있으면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몇 달란트를 가졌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 여러분들은 몇 달란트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다섯 달란트를 가졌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두 달란트를 가진 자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전부 다 자기들은 한 달란트만 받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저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각자 받은 것이 작거나 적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해야 할 사항은 누구든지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침례를 받으며 광야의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역사를 반복해서 가나안 정복을 하시는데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에게 기별을 주시면서 이 세상을 당신의 말씀으로 전파하면서 정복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냥 보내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당신의 율법을 새기시는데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이 아니하고 그들은 내 언약 아래 머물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인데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여러분, 과거에 돌비에 기록했던 하나님의 품성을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에 두시며 우리의 마음에 기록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다시 우리를 세상을 향해서 내보내십니다. 친애하는 성도 여러분, 신약 성경은 따라서 마태복음 팔 장부터 쭉 이어지는 사복음서를 지내서 사도행전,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행전이며, 그리고 사도행전을 지나서 고린도 전서부터 신약 마지막 책까지 전부 다 가나안이라고 하는 이 세상을 향해서 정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꾼들의 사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여호수아 이후에 말라기까지의 내용과 신약의 마태복음 팔 장부터의 요한계시록까지의 내용이 문맥상 동일하며 과정이 동일하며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동일한 사역을 맡기십니다. 비록 내가 가진 게 한 달란트라 할지라도 주께서 그것을 활용하시면 저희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이고 가나안 정복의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새롭게 출애굽을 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주의, 주의 임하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남아있는 인생 언제까지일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인생, 그리고 매일매일 광야에서 만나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